의자 높이가 제일 중요합니다. 골반보다 무릎 높이가 약간 내려오고 양쪽 발바닥이 바닥에 닿아야 됩니다. 식탁 의자가 제게 높습니다. 그래서 양쪽 발이 바닥에 닿지 않아서 불안정하니까 자꾸만 한쪽 다리를 들어 올리게 됩니다. 안정감을 취하기 위해서. 그리고 자주 꼬고 앉아서 음식을 먹거나 이야기를 나누거나 양반다리를 하고 꾸부정하게 오래 앉아 있습니다. 이런 자세는 허리디스크, 목디스크 있으신 분 절대로 안 되는 자세입니다. 바른 자세를 보겠습니다. 허리 뒤에 쿠션을 받친 뒤 수건을 말아서 그 위에 고여줍니다. 허리 뒤에 받쳐줍니다. 그런데 바른 자세로 앉아보니까 무릎 높이가 골반보다 너무 많이 내려가 있어요. 그리고 발바닥이 닿지 않습니다. 그래서 집에 쓰지 않는 물건으로 발바닥을 받쳐줬더니 이제 알맞은 높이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양쪽 발바닥이 바닥에 닿고 허리를 펴고 바르게 앉아 나물도 다듬고 또 이 자세에서 식사도 합니다. 주방 일을 많이 해야 될 경우 중간중간 목을 젖혀주는 운동을 해야 됩니다. 10분에 한 번씩 날개뼈, 뒤에 날개뼈를 모으고 목을 뒤로 젖힌 채 10초간 유지합니다. 이 운동을 10분에 한 번씩 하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10초 유지한 후에 다시 하던 일을 반복하면 되는 겁니다. 중간중간에 일하는 중간중간에 하시고요. 등받이 없는 의자 사용할 때는 수건을 접어서 엉덩이 밑에 딱딱한 뼈가 있습니다. 바닥에 접촉되는 부분, 좌골뼈 밑에 부분에 수건을 받치고 바른 자세로 허리를 펴고 앉습니다. 양쪽 발바닥이 바닥에 접촉이 되어야 됩니다. 불편한 통증이 허리에서 내려가면 나쁜 것입니다. 허리가 아프다가 엉덩이 아프다가 허벅지 종아리로 내려가면 나쁜 거고요. 또 발바닥까지 아프던 것이 점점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로 올라오면 좋아지는 겁니다. 바른 자세로 앉아 있으면 내려갔던 통증이 점점 올라옵니다. TV 시청할 때 소파보다는 자신에 맞는 의자 사용을 권해드립니다. 의자 높이를 자신의 다리 길이에 맞게 바꾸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